한 입을.
저는 갑니다.
킥이죠.
어, 둘이. 어? 저 가겠습니다.
자, 껍데기 한 점으로 칩니다.
껍데기 설탕 찍어.
껍데기 한 점으로 칩니다. 메인이 껍데기예요.
아, 그러면은 껍데기를 한 점으로 치면 여기서 한 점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네네.
아니면?
살, 살.
살 가야지.
살 하나 먹어봐. 살 하나 가야 돼.
인생 껍데기예요.
진짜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껍데기 올인이라고?
와, 역시 진짜 먹을 줄 안다, 근데.
와, 역시 신기름.
근데 진짜 이 언니가 튀김옷 아줌마기도 하는데 껍데기 아줌마예요. 원래는 껍데기 아줌마. 원조 껍데기 아줌마.
설탕 찍어서 네, 플레인으로 가고 요거는 싸 먹을 거예요.
야, 이게
어이씨.
눈물 나, 눈물 나?
아, 냄새 너무 좋다. 너무 맛있어? 어, 박수 그렇게 치지 마. 어, 박수 그렇게 치지 마. 북에서 온 사람 같아.
그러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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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돼. 너무, 아, 그 정도야?
아.
고소함에 고소함에 고소함을 아예 농축을 시켜놔서 그냥 고소, 고소, 고소를 씹다 보니까 느끼함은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같이 느끼해지는 느낌?
튀겨서 그렇구나.
껍데기 쩔죠.
쩔어, 쩐다!
쩔죠.
쩔어, 쩐다!
오빠, 어? 지치지 마세요. 힘내라 힘. 힘내라 힘. 더 먹을 수 있어요, 오빠.
못 먹겠다. <laughs> 아, 너무 배부르다.
오빠, 만약에 여자친구랑 같이 이렇게 데이트하는데 오빠는 이렇게 먹방 프로그램 하고 오고 여자친구는 쫄쫄 굶고 오빠 만나서 맛있는 거 먹으려고 기다렸는데 그래서 맛있는 집 가는데 오빠 그러고 있을 거예요?
어. 어.
그러고 있는데요.
안 미워. 왜 안 밉지, 왜?
너무 귀여워.
화가 안 나. 화가 안 나.
안 미워. 맞아. 아, 그런 게 있어.
그러니까 오빠는 웬만하면 안 싸울 것 같아요.
안 싸울 어.
싸, 아니 싸우긴 하지. 다투긴 하지. 이제 뭐 의견 차이나.
아.
어? 어? 진짜로?
아이고.
끝날 때쯤 되니까 포기했네. 누구요? 뭐 이러더니 이제 뭐 뭐 때문에 뭐, 어, 뭐 때문에 싸웠더라?
내려놨지 뭐. 배부른과 함께.
아유, 배부르다.
그럼 오빠는 화나면은 어떻게 달래주는데?
아, 여자친구 화가 났을 때 만약에 그때는 내가 풀어주는 게 있어.
어.
뭐 뭐?
풀어주는 게 있어.
뭐 뭐?
안아줘야 돼.
어!
스킨십만 한 게 없지.
스킨십을 이십 초 이상 해줘야 돼. 이십 초 이상을.
시간 제한이 있는 거예요?
어, 시간 제한 있어.
아, 이십 초.
뽀뽀 육 초.
뽀뽀.
그, 안아주는 거 이십 초. 그래야 행복 호르몬이 나온대, 그때.
어디 에스엔에스에서 본 거 아니에요?
많이 해줘요. 그분한테. 사랑한다는 얘기. 많이 해줘요. 그분한테. 사랑한다는 얘기. 오빠가요. 왜 갑자기 또 없는 척해요? 아, 뭐 마지막에 갑자기 없는 척해.
말 나온 김에 지금 뭐 그분은 오빠의 어디가 그렇게 좋대요?
나를?
어. 좋아해서 사귀는 거 아니에요? 뭐?
아, 뭐야, 억지로 사귀는 거 뭐야.
누가?
몰라, 몰라, 나도 귀엽대. 귀엽대.
몰라? 귀엽대?
문어도 이겼는데 뭐 오리찜이야 뭐 자신 있습니다.
<laughs> 저는 북경오리로 꼭 이길 자신이 있습니다.
아유, 잘 먹고 갑니다.
아. 너무 맛있겠다.
와. 투표 결과가 남았죠.
네.
네. 자, 오늘의 최종 맛집은 어딥니까?
투표 결과 육 대 이로.
육 대 이요?